최소 컷 거고.
이게 한, 한 번도 안 맞음.
현재만.
이제 여기서 데스카운드 세 개 다 쓴 거지.
죽는 사람 템 하나 갈기.
<laughs> 진짜 중요한 태어나 갈기. 나쁘지 않다.
<laughs> 항해스 하나 갈기. <laughs> 아, 전 존버함 집에서. <laughs>
<laughs> 저도 좀 보좀.
팀원 한 명 딜량 오십 퍼센트면 나머지 갈기.
오케이. 아, 눈, 눈 드신 분.
<laughs> 이제 두 명이 누르고서 한 명이 잡아가지고 오십 퍼센트 뛰면 <laughs> 바드는 무슨, 바드는 무슨 죄?
어, 없음, 없음, 없음.
없음. 아, 쫄다고만 했는데 맞음.
아니 뭐 어차피 적이면은 넘어가 되니까.
이 번임?
일 번 아니면 일 번 곧 이 번, 곧 이 번이 될 자리. 이 번.
어, 배마 존나 빨라. 그냥 배가 피브이피에서 개맛있었는데. 저?
배틀 타마스도 좋대요.
피브이피에 인파랑 호크아이랑 배마밖에 안 보이던데, 거의. 이상. 나 안개의 섬 가서 바드한테 한 세 번 뒤짐.
브레스, 브레스.
<laughs> 바드 쿨, 풀콤보 먹고 한 세 번 뒤졌어. 음, 존나 괜찮아, 괜찮은 수준이 아님.
저한테 블레스면 말 좀.
아, 오, 흡수! 왜 이렇게 박아대, 얘.
어, 나 뭐 맞은 거임?
분명 안 맞았는데 뭘 맞았지?
그럼 위에서 떨어지는 거밖에 그만큼 안 달걸? 한 번에 달 거면? 저 이거?
나 분명 한 대도 안 맞았는데.
그래? 그 아까 채팅 존나 웃겼네. 뺑뺑이 팟인데 첫 판에 전멸당하고 파티 쫑났다는데. <laughs> 그럼 저도 그럼? 불러놓고 원거리에 근거리 해가지고 저 근거리인데 하니까 아 그럼 제가 원거리 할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비공사 새끼.
이제 슬슬.
치명타조. 아 치명타 안 박힘. 안 박힘 팔만.
아, 엉덩이 저도 들어가고 싶습니다.
<laughs> 오고 싶습니까?
저도 한 자리만 비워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어자, 나 이거 맞았다. 아!
내가 체력 제일 많아. 신기해. <laughs>
내 포션 먹으면 돼. <laughs>
나 하, 나 하나도 안 먹어.
당연하지.
어, 또 이거. 어, 뭐, 뭐야.
뭐, 뭐야 이거?
트레이서.
왜 맞은 거지?
방금 <laughs> 장판이 안 보이는데 갑자기 장판이 생겼습니다. 뭐죠? <laughs> 분명 제 발밑에 장판이 없었는데 장판이 갑자기 생기네요.
안 돼! 아, 나 F!
아!
아, 스페이스바 눌러야 되는데.
저 스, <laughs> 스페이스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거 뇌신권으로
안 돼! 죽는다!
와, 여기서 죽습니까? 시간 이십삼 분인데?
<laughs> 박제.
이 프레스 브리프는 안 보인다. 아, 이 보인다.
아니, 갑자기 브레스 두 번 쓰길래 화능했었는데.
프레스. 스킬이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고요. 무력화인데 스킬이 하나도 안 남았어. <laughs> 아니, 자리 개업안데?
저쪽이다.
표창 개간지네요. <laughs>
사실 표창이야. 아, 또 한 떴.
아, 안 된다.
근데 진짜 삼백오십까지 뜸? 나도 진짜 제발 땄으면 좋겠다. 떴냐? 떴냐? 떴냐?
음, 아니고, 아니고, 응, 아니고, 아니고.
떴냐? 떴냐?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이브레.
안 뜨는 부분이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걸, 이걸 갑자기?
아,
업수 결성.
<laughs>
<laughs>
왜?
어?
아, 응, 안 차. 응, 안 차.
나가자.